제가 그 잠깐 사귀었던 분이 있으셨, 있으셨거든요, 옛날에. 근데 그분이 굉장히 그 컴플레인 쪽으로 굉장히 잘 거시는 분이었어요.
음,
네.
한, 음, <clears throat> 게이시고.
게이.
그래서 한 번은 아웃백을 갔어요, 그분이랑. 근데 그분이 아웃백을 엄청 많이 가나 봐. 그, 그분도 뭐 브이브이아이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신 것 같더라고.
음.
아, 예, 예, 예.
그래서 어떤 세트 메뉴 시키고 할인을 다 받아가고 할인을 생각을 하고 다 시켰는데 스테이크를 시켰어요. 근데 나는 웰던까지 못 먹으니까 웰던을 시켰단 말이야. 근데
<laughs> 웰던까지 못 먹으니까 웰돈을 시켰다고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, 레어 <laughs> 아니요, 그 피 나오는 게 싫어갖고 내가 웰던을 시켰단 말이에요.
돼지고기를 시켰다는 말이에요? 웰돈? 그러니까 레어를 못 먹어서, 예, 예, 웰던을 못 먹어서 웰돈을 먹었다니까.
레어를 못 먹어서. 아이고, 내가 잘못 얘기했네.
예.
그래서 그래서 스테이크가 나왔는데 내가 이렇게 칼로 이렇게 딱 쑤시자마자 피가 팍 나오는 거야. 그 피를 보더니 이제 반대편에 있던 제 상대방이 갑자기 직원을 불렀어요. 지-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직원.
컴, 컴플레인은 귀재기 때문에 기회다란 표정이었죠.
아, 이렇게 했어요. 그 포크 이걸로 그 여기를 태상을 쳤어요.
<laughs> 너무 너무 너무
이렇게 두 번을 딱딱 이렇게 쳤어요.
아, 대박이다.
귀재네요.
어, 딱딱 이렇게 두 번을 쳤어요.
포크로 쳤다고요?
어, 포크로 이렇게 포크로 이렇게 나무 같은 거였는데 탁탁 쳤어요.
어. 일어나서 일어나서
아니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 딱딱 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, 그 뭐라 이렇게 혼잣말 하면서 아, 왜 이런 뭐 서비스가 왜 이런 원래 안 이랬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아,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.
일단 그걸 깔아줘야 되거든.
아, 괜찮다, 그냥 먹으면 된다. 난 솔직히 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진짜 전 너무 개인적으로 싫어해요 그거를.
그러니까 막 그
그런데 갑자기 탁탁 쳤는데 이제 왔어요. 근데 신기하게 오더라고. 그 직원이 지나가는 그 직원이 딱 왔는데 얘 뭐 뭐 왜 부르셨나요?
다 알거 다 알거든.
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예요. 근데 계속 포크로 포크로 <laughs> 그 스테이크를 막 찌르면서 <laughs> 포크로 막 그 스테이크를 막 찌르면서 이거 웰던 시켰는데 왜 이렇게 나오냐고 피바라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
어.
근데 그분이 아이고 죄송합니다. 다시 익혀드릴까요? 했는데 그분이 그분 이랬어요.
뭐라고 했어요? 너무 궁금해. 미, 컴,
다시 익혀드릴까요?
아니 다시 익, 어 다시 익혀드릴게요 했는데
컴플레인은 귀재. 자, 이제 직원처럼 멘트 쳐주세요.
어, 죄송합니다. 다시 익혀드릴까요?
아니, 포크 먼저 찍어주세요.
포크? 포크로 이거 이거 웰던인데 피 나오잖아요.
아, 죄송합니다, 고객님. 혹시 다시 익혀드리면 될까요?
그럼 육즙 다 빠지잖아요! 이랬어요.
아, 맞아요. 그건 맞아.
몰라요? 아, 몰라요? 그럼 육즙 다 빠지잖아요.
맞아, 맞아.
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
그죠, 그죠. 이미 썰어서.
전 깜짝 놀랐어요. 그때 지금 솔직히 저는.
아, 맞아.
그래서 <laughs> 육즙 다, 다 빠지잖아요. 이런 거예요. 그래서 그 내꺼
아니, 어떻게 다 유- 그렇게 근데 그 육즙 다 빠지는 게 얼마나 큰 일이라고 그렇게 소리를 소리를 질러요?
<laughs> 그러니까 소리를 쳤어요. 그 테이블이 많아요.
육즙 다 빠지잖아요.
근데 근데 더 웃겼던 거 그분을 그럼 데리고 매니저님 데리고 오랬어요. 갑자기.
음.
아, 정말 귀재네 귀.
계시고 모르시니까 가시고 매니저를 데리고 오란 거예요. 근데 나는 아 괜찮다 진짜 됐다 그냥 먹자. 근데 아니라고 우리 돈 내고 왔는데 우리 돈 내고 우리도 이거 돈 벌려고 열심히 일하고 왔는데 이렇게 한 것도 우리 정당한 대우가 아니다.
어, 예, 예, 예. 아, 맞아, 맞아.
자기는 받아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매니저가 왔어요.
아, 그렇네요. 다 어, 그렇네. 매니저까지 왔어요. 드디어 매니저까지 왔어.
매니저가 왔어요. 그래서 매니저가 이렇게 매니저 명찰 달고 오더라고. 그래서 난 진짜 되게 불편한 거예요, 자리가. 자기는 이렇게 내 자기가 이 돈 내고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하고 할 수가 없다고.
그 빵에 빵에는 누가 봐도 그냥 먹자.
그래서 아 제발 먹자, 제발, 제발, 아 진짜 막 제발 이렇게 했어요.
이거 먹.
근데도 안 된대. 매니저가 왔어. 그래서 아 무슨 문제 있으신가요 했는데 지금 이거 <laughs> 또 포크로 포크로 막 스테이크를 막 쪼사면서 어 쪼서 막 쪼사면서 아니 이거 보시라고 웰던 시켰는데 이게 뭐냐고, 이게 웰던이에요?
아, 고기 아까워. 네.
이런 거야. 이거 보시는 그 매니저님 이거 웰던으로 보이세요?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, 다시 해오겠습니다 이러더라고. 역시 매니저라서 그런지 어, 다시 해오겠습니다 그랬는데 근데 이제 탁 이제 이걸 이제 막 이렇게 일어서서 앞으로 찌르더니 이제 좀 마음에 들었는지 등을 이렇게 쿠션에 탁 대더라고 이렇게.
어. 그 얘기는 들어야 되잖아요, 원래. 음.
그러면서 그, 그 무슨 소스가 있더라고요. 그 하얀 소스인데 무슨 샐러드에 넣는 소스가 있었어요.
음.
아, 블루치즈.
아 그거예요? 하여튼 그 이거 지금 모자란 것 같으니까 하나만 더 달라고 했어요.
아, 치즈 마시면 블루치즈예요.
그, 그럼 갈아주시면서 그 다음부터 이렇게 또 예의 바르게 얘기하더라고요.
음.
근데 그때부터 난리였어요.
왜 왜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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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에 알바생이 그거를 들고 왔어요.
어.
이 미마나 볼에 이거 엄청 크게 주더라고 소스를.
어.
주서 이제 진짜 빨리 왔어요. 금방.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고 어, 아, 줬어.
달려와다 달려오면서 넘어져야 돼. 넘어 넘어져야 맛있는데.
아 줬어. 줬어. 근데 갑자기 그 옆에 쪽에 담당하는 구역이 있나 보더라고. 뭐 A존, B존 뭐 이런 식이 있나 보더라고.
아, 아, 맞아, 맞아. 예.
다른 존에 있는 여자 알바생이 또 이걸 또 들고 온 거야. 그걸 똑같은 거를.
어.
<laughs> 이건 약간 노 이건 약간 노린 것 같은데.
<laughs> 무슨 이해돼요? 아니 아니 안 노렸어요. 안 노렸어요. 돌을 이렇게 들고 왔어.
아, 둘 다 그러니까 그 소스를 둘 다 들고 왔다.
들고 온데 더 웃겼던 건 마지막에 매니저가 스테이크 누운 손에 들고 왔어. 그래서 총, 총 소스가 세 개가 있는 거야.
아, 왜 이렇게 된 거야?
그러니까 아니 아니야, 세 번 시킨 게 아니고 얘가 너무 기, 막 소리 지르고 이러니까.
약간 엿먹으라고 한 거 아니 그러니까 내 내가 어 그지. 그러니까 맥인 것 같다.
다 들은 거야. 아니, 아니, 난 이해했어.
아 매긴 거예요?
다 들은 거야.
아 다 듣고 그런 거예요?
그러니까 다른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거야. 다른 사람들이 다 듣고 어 소스는 어차피 주문을 넣거나 할 게 아니라 그냥 퍼오면 되잖아요.
뭐 그런 거래요. 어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매니저도 자기들 들은 사람들이 다 가져온 거야.
비상 비상.
근데, 근데 마지막에는 근데 그 알바생이 굉장히 빨리 뛰어오면서 줬거든요.
어.
막 헐레벌떡 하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. 그거 하- 아 그래서 그 전에 왔던 게 하나가 더 있는데요 했는데 그 여성분이 아 괜찮습니다, 이거 하나 더 드세요 이러더라고.
어.
근데 매니저는 매니저는 직접 그 스테이크를 가져오면서 되게 느긋하게 왔어요.
아니 소스만 주면 어떡해. 어.
나도 손에 그거 들고 있었던 거지 소스를.
다 소, 소통이 안 됐구나.
어 근데 난 또 더 불편한 거예요. 이미 소스 그릇은 꽉 차가지고 더 이상 뭐 놓을 데도 없고 계속 뭐 빵 뭐 계속 있잖아. 에이 뭐 물 리필해드릴까요? 뭐 계속 와.
맞아 맞아 그래요.
뭐 먹을 동안 계속 와요. 먹고 있는데 아, 나 계속 불편한 거예요. 이게 아까 전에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난 편하게 먹는 게 좋은데 그건 차라리.
저도 그래서 그런 말을 못해요. 같이 가면
근데 근데 또 이제 계산할 때가 됐어요.
아, 안 끝나 안 끝났구나.
불안하다.
아니 이거는 별거 없어. 이제 계산하려고 했는데 그 매니저분들이 직접 오시더라고. 왜냐면 그 컴플레인 걸면 그런 게 있나? 그 어,
아니 그게 아니.
그쵸 그쵸.
그런 게 있나 봐. 그래서 진짜 정말 정중하게 이렇게 뭐지 뭐 스튜어디스가 비행기 들어올 때 인사하는 것처럼 죄송합니다 손님 하면서 아까 전에 뭐 그런 실수가 있었는데 아 뭐 서비스에 불편한 점이 있어서 정말 죄송하다고 말해주기 얘기하더라고. 어, 아, 네, 뭐 괜찮아요. 뭐 다음부터는 좀 이런 실수 안 해줬으면 좋겠네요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
음.
근데 이제 계산을 해야 되잖아. 근데 그 마, 때마침 다른 테이블도 한 다섯 테이블인가 동시에 네 테이블이 일어나가지고 뒤에 쭉 서 있었어.
아,
음.
근데 얘가 할인 그런 게 <laughs> 되게 많나 봐. 카드 같은 종류가.
애니 애인이
어, 애인이 그 애인이. 그래서 잠깐만요. 이거 주고 또 막 찾아. 찾는데 카드를 되게 못 찾고 있는 거야. 근데 뒤에 사람들 기다리고 있고.
애인이 되게 못 찾고 못 찾았다.
어, 계속 못 찾으니까 난 더 불편한 거야. 난 빨리 이 자리를 뜨고 싶어.
창피하지.
아, 참 창피하죠. 창피하고 나는 불편하고 이러니까.
<laughs> 그 뒤에 기다려. 그러겠지, 당연히.
<clears throat> 근데 결국 오 분 동안 찾았는데 그걸 못 찾는 거야.
어,
뒤에 사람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. 그래서 그 애인, 그 전 애인이 저 일단 찾아보고 다시 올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어,
어,
당당하게.
당당하게 찾아보고 다시 올게요. 뒤로 쓱 빠지더라고. 근데 뒤에서 이제 약간 수근수근거리는 거야. 왜냐면 아까 전에 소리 질렀잖아.
어.
어.
소리 지르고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야. 돈도 없는데 뭐 진상은 진상대로 부리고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.
아, 근데 그건 아니죠.
아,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렇게
어.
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 내가 그냥 느꼈지 그런 느낌.
수군대겠지. 아, 넌 그렇게 느끼지.
왜냐면,
이제 빵이 시점에서는 진상은 진상대로 부리고
아, 난 그게 아니라 진상 진상대로 부리고 어 돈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았고 막 계속 불안한 거야.
그쵸.
어쨌든 사람들 결국 마지막에 다 기다리고 나왔어?
늦게.
나오자마자 내가 얘기를 했거든. 나 이렇게까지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나 너랑 밥 못 먹겠다. 나 너무 불편하고 내 인생에서 이렇게 불편하게 밥 먹은 본 적은 처음이다.
어.
어, 어, 난 그냥 김밥 천국에서 김밥 먹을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.
음.
거기서 진짜 심하게 싸웠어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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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부터 사상이 약간 안 맞았어 그분이랑. 그래서 일찍 헤, 일찍 헤어진 것 같아.
아.